지금 끓어오른 지 5분 정도 지났습니다. 옥수수 익어가는 냄새가 맛있게 나네요. 오늘은 수분이 많고 달달한 초당 옥수수를 이렇게 맛있게 쪄보려고 합니다. 겉 깻잎은 벗겨주시고 안에 한두 겹 속잎만 남겨두세요. 싱싱해가지고 아직 옥수수 수염도 파래가지고 있네요. 이렇게 수염은 여기 잡고 한번 이렇게 찍 잡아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 여기 수염은 버리지 마시고 이 위에 까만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햇볕에 말려서 끓이시면 이제 옥수수 차가 됩니다. 어제 하루 동안 말린 옥수수 수염입니다. 이걸 깨끗이 씻어서 보리차 물처럼 이렇게 이제 끓이시면 옥수수 차가 됩니다. 옥수수 알맹이는 이렇게 문질러서 좀 씻어주시고 여기 잎도 같이 쓸 거니까 이렇게 손도 좀 씻어주시고요. 이렇게 다 씻어주세요. 초당 옥수수는 이렇게 생으로도 먹거든요. 이렇게 생으로 먹으면 풋내가 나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이제 찌면은 풋내 없이 더 달고 이제 옥수수가 더 부드러워집니다. 한번 솥에 앉혀 볼게요. 찜기에다가 물 먼저 붓고 한 10분, 15분 정도 쪄질 거니까 많이 붓지 않고요. 찜기 올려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옥수수를 앉혀 볼게요. 뚜껑 덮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쪄줄게요. 이제 서서히 끓어오르기 시작하네요. 김도 오르고 지금 10분 정도 이렇게 지났는데 옥수수가 다 익은 것 같아요. 불을 꺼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뜸을 한 5분 정도 들여주세요. 옥수수가 다 익었습니다. 초당 옥수수는 바로 꺼내놓으면 껍질이 쭈글쭈글 해주니까 찬물에 이렇게 한번 담궜다가 꺼내면은 껍질이 쭈글쭈글해지지가 않고 탱글탱글하니 맛있어집니다. 너무 오래 담그지 말고요. 이렇게 한번 넣었다가 한 3분 정도만 있다가 뜨거운 열만 이렇게 식혀서 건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찬물에 한번 넣었다 이렇게 꺼내주세요. 그러면 껍질이 쪼그라들지가 않습니다. 오, 푸짐하네요. 초당 옥수수는 이렇게 먹으면 이제 이빨에 많이 끼니까요. 이렇게 아이들이나 먹기 좋게 이렇게 칼로 겉에만 알맹이 있는 데만 이렇게 칼로 잘라서 먹기 좋게 이렇게 꼭 벌집 같네요. 너무 예쁘네요. <laughs> 감탄사가 그냥 저절로 나오네요. 소금이나 뉴스가 이렇게 넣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찐기에 찌기만 했는데도 설탕물처럼 달고 너무 맛있네요. 찰옥수수는 이제 물에 담궈서 이렇게 한 30분 푹 쪄야 되는데요. 초당 옥수수는 이렇게 한 10분 정도만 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이제 옥수수가 한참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름철에 제일 먹기 좋은 간식으로 옥수수가 맛있는 것 같아요. 감자도 물론 맛있지만요. 초당 옥수수는 맛있어서 한 3개 정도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름 간식으로 좋은 초당 옥수수를 오늘은 이렇게 맛있게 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